한화이글스 문동주의 부진, 이유는 무엇일까? 한화이글스 문동주 선수가 최근 세 경기에서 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이 시점이 공교롭게도 수베로 감독 경질 시점 후에요. 투수 코치나 감독이 경기 전에 주입시키는 말이 좀 다르게 영향을 주나 이런 생각도 들고요. 어제 이 문동주 선수의 모습을 보면 한마디로 박찬호 선수 메이저 초창기의 모습을 보는 듯한 모습이었어요. 빠른 볼의 컨트롤이 폭투 정도로 막 빗나가는 그런 것도 많이 나오고요. 제가 특히 이상하게 본 건 주자 나갔을 때, 특히 이 루 주자 있을 때 너무 신경 쓰는 것 같아요. 세트 포지션에서 킥모션이 일정하지 않아요. 예. 급할 때가 있고 평상심으로 던질 때도 있고 일정해야 하는데 안 그래요. 멘탈이 흔들린다라는 거죠. 그리고 이 선수가 투수를 본격적으로 한 게 고이 때예요. 그러니 쭉 해오던 선수들하고는 좀 다를 겁니다. 경험이 확실히 부족할 거예요. 지금 신인왕 멀어진다 이런 이야기들 많이 나오고 있는데 신인왕 아쉽겠지만 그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. 자신의 선수 생활 남은 기간이 훨씬 더 중요하니까 지금의 부진의 경험이 발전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게 제일 중요해요. 이걸 짧은 시간에 극복하느냐 아니면 이게 계속 이어져서 언제가 될지 모르느냐 질질 끄느냐, 야구 팬들은 이런 걸 보거든요. 문동주 선수 짧은 시간 안에 좋은 모습으로 돌아오길, 그리고 발전하는 모습으로 돌아오길 기대하겠습니다. 화이팅!